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일리틀TV입니다. 자, 오늘은 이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자, 숫자들이 돼 있지 않고 다 알파벳으로 돼 있네요. 이게 무슨 일이에요? 겁먹지 마시고요. 이런 형태는 복면산이라는 거예요. 자, 이 복면산을 풀려면 어떤 걸 해야 하냐. 자, 이 알파벳들을 다 구하고 마지막에 값을 구해야 하는데, 자, 일단 복면산 A부터 봅시다가 아니고, 봐봐요. 이 특징을 봅시다. A, B, C, D, E, F. 이게 또 밑에 A, B, C, D, E, F가 또 밑에 있죠. 이거는 숫자는 다 같고 순서만 바뀐 형태잖아요. 이런 걸 풀 때 꼭 기억해야 돼요. 이것만큼은. 142857의 신비. 지금부터 142857의 신비를 설명하겠습니다. 자, 일단 142857은 7분의 1이에요. 1을 7로 나누면 0.1428571428 어쩌고저쩌고 계속 이게 순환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이걸 순환소수라 하고, 여기다 처음과 마지막에 점을 찍, 아, 이게 아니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아무튼 142857은 여기에 1을 곱해도 2를 곱해도 3을 곱해도 1부터 6까지 곱해도 다 순서만 바뀔 뿐이지 수는 다 같습니다. 그런 경우엔 여기에 142857을 한번 넣어볼게요. 142857. 자, 그 다음에 여기 B는 4니까 4를 넣는 거겠죠. 자, 여기 D8. 아니구나. 잠깐만, 이것만 보고 하면 딱 되겠네. C 2 B 4 1 7 5. 자, 이게 제가 직접 계산해 보니까 이게 또 맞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문제 정답은 571428. 자, 바로 다음 문제를 갑시다. 자, 이 문제는 제가 여러분께 설명해드리지 않고 이거를 풀 시간을 줄 거예요. 다음 영상 올라올 때까지 물론. 그러니까 이 다음 영상 올라올 때까지 이 정답을 댓글에 달면 다음 시간대 해설을 해드립니다. 그럼 안녕! 와우!